일단 승리 투수는 못 됐지만 그래도 팀이 승리할 수 있어서 기쁜 마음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 뭐 첫 승하고 2승 하면서 점점 자신감도 많이 생겨서 좋은 피칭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많은 팬들 응원해 주시는데 저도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뭐 열심히 하는 선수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.
고맙습니다. 일단 팀의 보탬이 돼가지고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도 보니까 LG한테 항상 강하더라고. 근데 항상 똑같은데 좀 감이 좋은 게 저도 좀 올해 LG한테 강하게 좀 잘 된 것 같습니다. 아니요, 지금 처음 듣고 처음 사직에서 3할 넘는다는 건 처음 듣는 것 같아요. 이제 희망이 아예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선수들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